자, 이게 아니, 얘네들이 반란을 일으켰어요. 얘네들이 정치 못하게 하고, 그러니까.
아, 평민이? 공화정만 하니까.
그래가지고 자신 평민들의 권리를 대표하는 호민관으로
아,
법을 뽑았는데 이 귀족들이 낸 법을 호민관이 통과시키지 않는다면은 그 법은 법이 아닌 거예요.
아, 음. 아, 평등하다. 그치? 12표법을 했네. 어,
그래가지고 12표법이 됐죠.
우리는 막 자기네들이 좋으면 그 막 통과시키잖아. 자기가 좋은 법들은. 근데 평민을 위한 법은 잘 통과 안 시키고 그러잖아. 12표법엔 평민이 많이 권리가 보장됐네. 그래서 저건 뭐야? 뒤에?
어?
지중해 저건 뭐야?
아, 로마가 세력을 이렇게 많이 길러가지고 지중해를 차지할 방법을 궁리하고 있었어요.
응. 카르타고가 있는데 되겠어?
한나발 아니고요.
한니발 장군, 어, 카르타고. 걔 이름이 카르타고잖아.
그건 거기 이름이 카르타고고 한나발 장군이 거길 그 해군이 강했던 거예요.
아니야? 그 지역? 아, 응. 아, 걔. 아, 카르타고의 해군이 강해서 못 쳐들어갔네. 그래서 어떻게 됐어?
네.
응.
그래서 전투를 벌였죠.
전투, 어떻게?
너희들은 이제 오간이든 진화다는 못하고 야!
1차 포에니 전쟁이네, 이게.
아니, 그게 아니라 얘네들은 육군이 육지 육박전 챙챙챙 이러는 게 얘네들 세력이었거든요.
아, 강하고. 음, 야,
그래가지고 쾅 이거 박아놓고 쏠자 이런 거예요.
음,
걔네들은 해군에 강하고 육군은 별로 강하진 않았거든요.
아, 그, 그거 건너가고 프랑스까지 가가지고 막 했는데, 와.
진짜로
2차 포에니 전쟁 프랑스 지나서 알프스산 넘어서 그 로마로 쳐들어갔잖아.
이순신 장군도 똑같은데 이순신 장군은 절대 육박전 안 해요.
응, 응. 근데 한니발이 수백만을 끌고 가면, 끌고 쳐들어오면 로마군은 벌벌벌 떨었잖아.
쏘고 물러가고 쏘고 물러가고 이래요. 응?
<laughs> 우리가 이순신이 가면 벌벌벌 떤 것처럼.
그게 아니라 이순신 같은 경우에는 절대 육박전 안 해요.
음, 그치.
얘도 똑같아요. 한나발 장군도.
그치, 그치.
<clears throat> 쏘고 뒤로 물러갔다 또 그 거북선으로 밀고 들어가고 쏘고 육박전 하려고 하면 들어가고 계속 이래요.
어, 그런 식으로 하네. 어, 어, 어. 전략을 잘 세워야 된다. 음, 음, 음.
그런데 일본은 육박전 대장이었어요. 육박전 대장. 그래가지고 배를 자꾸 쾅 고치려고 한 거예요.
아,
그런데 안 붙였어요. 이순신은.
역시 우리의 이순신.
그런데 얘는 결국엔 이제 죽었겠네요.
로마군의 두려움에 떨었지.